어떤 사람에게 이야기 하나를 들었습니다. 친구가 암으로 죽어간다는 이야기를 하며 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. 두 사람 사이의 우정을 생각하며 죽어가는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기보다는 그냥 줘야겠다고 생각하며 거금을 주었습니다. 나중에 알고 보니 거짓말이었습니다. 이야기를 전해드린 다른 친구가 말하기를 그 친구 정말 암이나 걸려 죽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. 거짓말은 나쁘지만 아무리 거짓말했어도 친구가 병에 걸려 죽으면 안 됩니다. 레위기 19장 18절입니다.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. 나는 여호와이니라. 우리가 용서받은 것을 생각하면 용서하지 못할 잘못이 없고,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사랑하지 못할 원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